자, 선수 귀마 대 후수 원앙마고요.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분이 원앙마를 찾기려는 원앙마 뒀던 기억이 나는데, 자, 볼게요. 어떻게 두나. 아, 역시나 여기 열죠. 항상 이 깨는 게 귀 싹 나가고 이쪽 차 한 칸 올려서 두는 수 많이 뒀거든요. 귀 싹 나가고 이거 차 한 칸 올리는 거. 좀 다른 방식으로 제가 깨보겠습니다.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항상 뭐 똑같이 두라는 법이 없으니까 사실은 2차 나가서 2차 나가고 여기 이렇게 한 칸 올려서 대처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적화된 공격이긴 합니다. 아, 이게 그리고 여기 여는 것 중에서도 이쪽으로 쓰는 게 있고 이쪽으로 쓰는 게 있거든요. 예. 자, 이쪽으로 쓸었다는 거는 여기 공략을 아주 시게 하겠다는 거죠. 이 형태를 이제 스톡피쉬로 돌려보면은 요런 거 많이 둬요. 요렇게 올리는 수, 돌리는 거, 이런 거 많이 두거든요. 스톡피쉬 수는 저도 이 수를 사실은 정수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귀마 나가고 그럼 여기 올리겠죠? 아, 이쪽 올려요? 아, 이쪽 올리는 거 두는구나. 이거 뭐 가능하죠. 네. 자, 이렇게 돌리면은 밀어버린다는 거네. 미리 때리면은 먹고, 돌리면은 땡기고, 가면은 올리고. 자, 그냥 올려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조금 급하긴 해요, 사실은. 제가 이분은 이 포진을 정말 많이 둬보신 분 같아요. 자, 여기 뜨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 예, 그럼 막아 나가는 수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예, 이분 행마가 딱 이 포진을 정말 많이 둬봤다는 그 느낌이 팍팍 듭니다. 지금 응수타진 해야 됩니다, 이 조를. 그래야지 마가 나가는 수가 사라져요. 지금 나가면 이제 차가 마머리를 누르겠죠? 마가 뜨니까 이거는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3병대 이제 독졸 싸움이 붙을 때 한이 괜찮다, 그런 시나리오인데, 자, 일단은 상위 변으로 나갈게요. 자, 여기도 올리고 결국에는 양사등 포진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자, 양사를 올렸을 때 여기서 이제 이거 무조건 올려야 되거든요. 예, 여기 올려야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교환을 할 수도 있죠. 지금 할 수도 있고 하고, 이제 빠르게 몸싸움을 붙이고 포가 이 자리 몇 자리 막는 수 정말 많이 두는 수인데, 자, 땡긴다. 한번 수읽기를 해보죠. 땡기면은 무조건 대차예요. 여기서 대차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합병을 하고 졸병대가 되고 이걸로 먹을지 이걸로 먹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걸로 먹으면 여기 압박하는 수가 바로 생기고, 근데 여기 벽이 눌리니까, 자, 이거 교환하겠습니다. 이거는 교환하고요. 자, 이거를 일단은 취하고, 아, 이쪽으로 먹네. 네, 이쪽으로 먹는 건 역시 포가 여기 눌리는 맛이 싫다. 아, 그거를 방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대신 여기 압박하는 수단은 좀 사라졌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어느 쪽 공격을 들어가느냐가 이제 핵심인데, 이쪽은 좀 들어갈 자리가 없긴 합니다. 그래서 차가 다시 이렇게 돈다든지 하는 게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은 양포 분할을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자, 양포 분할을 하고 차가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면포 세우고, 자, 여기를 올려서 둔다든지 할 것 같죠. 네, 이것도 이렇게 두네요. 자, 다시 귀포를 하겠습니다. 네. 이 포진 자체가 좀 중장기적으로 형태를 짜서 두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양사등 해가지고. 그래서 긴박하게 공격하려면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차를 한 칸 올리는 수, 이 차가 나가는 수, 그걸 둬야 되고, 지금처럼 두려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 차를 배치하고 안궁을 할래, 아니면 차가 반대로 빠져서 그 다음에 안궁을 할래, 그게 되게 중요한데, 요렇게 묶어둘 수가 있나요? 묶어두는 거 두고 싶지? 자, 여기 두 칸 들어서서 이제 합병을 할 텐데, 근데 이게 여기를 가도요, 무시하고 차가 두 칸 들어서는 수가 있네요. 먹을 수가 없네요. 초가 이겨있다고? 자, 일단은 이 자리를 가겠습니다. 네, 네, 빠져야 돼요. 이쪽 공격해야 됩니다. 자, 이제 나중에 포를 여기 배치해서 이쪽 라인을 이제 잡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나는 뭐 여기 먼저 미리 지킬게요. 네. 이쪽으로 수비하는 게 아무래도 귀포 쓰기가 좋죠. 아, 이분도 이쪽으로 수비했어요. 자, 이제 서로 형태를 정비하고 이제 안궁하는 타이밍인데, 이 포가 맞나요? 이 포가 맞나요, 여러분? 나중에 제가 노릴 수 있는 거는 포를 이렇게 이렇게 넘기고 여기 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역시나 이제 이쪽을 깨 부숴야 됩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데, 자, 이거 미리 올릴게요. 미리. 미리 올리면은 이걸 때리고 먹고 먹나? 아, 그렇게 두나요? 이렇게 쓸었을 때가 약간 좀 그러네요. 자, 그래도 올리겠습니다. 예. 여기 때리고 먹을 수도 있긴 한데, 자, 이거를 걸려있기도 하거니와 일단은 계획한 대로 이렇게 넘기는 게 낫죠. 네, 이쪽 폴 넘기고 여기 공성 앞에 있고, 자, 여기 이제 옵니다. 여기 오는 거 대책이 있어야 돼요. 사실은 이 부분에서 여기를 좀 빨리 당겨가지고 이 압박하는 수단을 좀 노려봤어야 되는데, 본 이제 양포 분할에 집중을 했습니다. 자, 뻔한데 막기 힘든 이제 형태로 봤을 때 이렇게 짜고 이쪽 공략하는 그런 장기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비단 이 포진뿐만 아니라 좌원악마 형태에서는 이렇게 귀마가 형태가 쳐서 중장기적으로 이제 공략하는 장기가 진짜 많은데, 아, 이거 달라고, 요거 달라, 요거를 달라고 하시네요. 우찌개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연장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두시겠어요? 포가 걸려있는데 일단은 선제 공격을 제가 하겠습니다. 피하는 것보단 여기를 그냥 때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합니다. 자, 이거를 만약에 차로 먹으면은 이제 씌웠을 때 또 문제가 되지만은 상이 여기 뜨는 수단이 생겨요. 그런 수단이 생기고, 그러면은 이제 포가 상을 먹는 게 가장 맞는 것 같긴 한데 과연 그렇게 둘지. 자, 여기 제가 선빵을 날렸습니다. 이분이 장고하네요, 여기서. 아, 역시 이걸 때리는 게 맞긴 해요. 이거 때리는 게 감각적으로 맞는데, 자, 이제 먼저 넘겨도 되고요. 일단은 때리겠습니다. 네, 때려 때려. 자, 포를 뒤로 넘길지 아니면은 상을 먼저 취할지. 근데 이제 포를 만지면 여기 사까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렇게 먹는 게 맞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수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 포 넘기는 게 정말 좋은 자리예요. 금쪽 같은 자리입니다. 자, 차가 어디로 피하든 다음에 이 차가 포를 잡으러 갑니다. 뒤에서 이렇게 가면은 뒤에 있는 병이 문제가 생길 것 같기보다, 아닌가? 여기 가는 수가 있나? 아, 여기 가는 수는 잘 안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이거 먹는 거? 먹고 먹고? 갑자기 고민되네. 뭘 먹어야지 좋을까? 갑자기 고민되네요. 원래는 포 잡을 생각이었는데, 아니, 상 먹는 게 낫겠다. 상 먹자, 상.
자, 그 다음에 욕심내서 차가 포잡으로 가고 넘기면은 병 잡고 쓸면 막으면 되고, 그쵸? 이거는 다시 넘기면 돼요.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자, 이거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형태 싸움에서 이거는 밀린 거예요. 초반에는 서로 수비 수비 안궁 안궁 같이 갖췄는데 형태 싸움 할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중반전에 어떤 형태끼리 부딪혔을 때 이런 형태로 싸움이 유리하다, 그런 걸 알면은 이제 둘 수 있는 전략이죠. 자, 뒤로 넘을래 아니면은 옆으로 넘을 수도 있긴 합니다. 옆으로 넘으면 그냥 병 먹고 여기 중앙에 있는 졸은 못 먹어요. 여기 아무리 벽을 막아도 당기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 먹고 상 먹었는데 여기 병이 떨어졌죠? 여기 상이랑 귀상이랑 사는 교환 됐다고 보면은 여기 상, 여기 한 상 떨어지고 교환되고 여기 병 하나 떨어졌는데 문제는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이쪽이 확실히 녹았죠. 예, 초토화가 됐어요. 원앙마 두는 입장에서도 특히 좌원앙마 두면은 반대쪽 수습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거를 신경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사실은 귀상 머리를 빨리 눌러야 돼요. 가능하면은 여기를 귀상을 눌러가지고 이 귀상이 여기 병을 못 때리게끔 해야지 이쪽 타겟이 그나마 이제 안 맞거든요. 자, 병을 먹고 자, 올라서고요. 얘는 못 먹죠. 어차피 뭐 끼울 수도 있고.
Nope.
자, 이거는 이제 당연한데, 자, 여기를 넘기는 한 수밖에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미는 수가 또 성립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병을 당겨야 되고 장군 한 방을 치는 서비스가 필요할 것 같죠. 예. 뭐야, 장군 지금 왜 통인데? 통이네? <laughs> 아이고, 통이었네요. 네, 잘 뒀습니다. 그리고 저도 몰랐어요, 통인지. 자, 복귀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찾길 여는 후수 원앙마인데 보시면은 이쪽으로 쓰는 거 아니면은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까다롭긴 해요. 이게 밸런스 측면에서 이게 맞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인공지능으로 해봐도 요게 좀 더 까다롭긴 합니다. 이게 좀 더 공략하기가 힘든데, 아무튼 이쪽으로 쓰면 여기에 힘이 집중돼 있죠. 그래서 이제 귀마 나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이쪽으로 모으고 이제 당기고 여기 응수타 지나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자, 이게 올리고 이제 양사등이라는 걸 이분도 눈치를 채고 있죠. 자, 이게 차대가 되고 취했을 때 역시 이제 이거를 취하면은 여기 이제 멱을 맞고 이제 차가 침투하는 수. 이런 거 눌리는 것보다 여기 이제 달려가서 하는 게 더 아프기 때문에 네, 이거를 의식해서 역시나 이제 반대쪽으로, 그 대신에 이제 상머리 누르는 속도는 느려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두면은 여기서 별로 뽑아먹을 게 없어요. 이쪽이 워낙 원앙마 쪽이 튼튼하니까 반대쪽을 돌아야 되고, 자, 이렇게 잘 이 자리 잡는 거는 보통 자리인데 여기 미리 제가 지켜줬죠. 이제 뭐가 문제냐면요, 이걸 올리기보다는 지금은 이렇게 먼저 여기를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가 떨어지니까, 이걸 떨어지니까 지금 못하니까 이렇게 물어봤으면은 좀 고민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안궁을 한다든지 들어가는 거는 별로 신통치가 않아요. 재미있진 않고, 물론 뭐 요렇게 가서 둘 수 있지만 그냥 또 이렇게 빠지면 되니까 재미가 없어요. 들어가는 거는 차라리 뒤로 후퇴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누른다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올리니까 제가 이 타이밍 미리 올렸죠. 이런 거 먹는, 가장 이런 거 먹는 거는 그냥 때리고 돌아가고 이렇게 당겨서 당기거나 그냥 바로 먹거나 바로 먹고, 결국에는 이제 포 넘겼을 때 여기가 약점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가도 여기를 때릴 수가 있고, 네, 이렇게 약점이 생기니까. 근데 보시면은 가장 강력한 수는 아무래도 이거 때리는 거죠. 이거 때리고 귀마를 먹고 여기까지 먹으면은 상이 어디 때려도 귀마가 없기 때문에 여기 걸리는 게 없죠. 근데 이것까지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이것도 둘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그냥 넘어가면은 여기를 때리고 뭐 차로 먹던 뭐 마로 먹던 넘겨가지고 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 선수긴 하네요. 이런 게 선수로 듣긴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둬서 좀 어려웠겠네요. 이것도 좀 어려웠는데 상대가 좀 되게 순순히 둬줬어요. 좀 편하게 놔두니까 결국에 이거는 되게 한가한 수예요. 사실은 사실 급한 자리가 아닌데 제가 먼저 때리고 이 전투는 결국 손해가 많이 컸죠. 여기서 이제 양병이 떨어지면서 승부가 갈렸는데, 자, 이 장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제 진마, 이 원앙마 반대쪽을 이제 포로서 이제 공략하는 거 귀상이랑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줬습니다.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